펭귄 마을 친구들 역할놀이, 아니 역할극 콩쥐 팥쥐. 아! 여러분, 오늘 역할극 하는 거 기억나죠? 네. 반장. 네. 우리 반장은 가사를 할 거예요. 네. 여기 가사요. 자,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기 삐팽이랑 우리 삐팽이랑 다른 친구들은, 그리고 앵꼬, 네, 네. 우리 앵꼬는 새엄마를 하고, 네. 우리 핑팽이는 팥쥐를 할 거야. 그리고 우리 콩떡이는 콩쥐를 할 거고, 그리고 우리 코노코노는 임금이를 할 거야. 와! 그리고 우리 구팽이는 아빠를 할 거야. 네. 자, 연습부터 할까? 네. 우르르르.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새엄마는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역할극 시작. 와! 이번엔 펭귄 마을의 펭귄반 친구들입니다. 와! 따뜻한 박수 보내드립니다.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짝짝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펭귄 마을반 핑팽이 선생님, 팽팽팽, 팽팽이 선생님입니다. 우리 핑팽이랑 이름이 좀 비슷해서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일단 안녕히 계세요. 역할을 시작하겠습니다. 칙칙칙. 콩쥐 팥쥐. 어느 날 어느 날 콩쥐와 아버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얘야, 괜찮아. 엄마가 없어도, 그리고 어머니는 하늘나라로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빠와 남은 거죠. 얘야, 괜찮다. 일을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그때 새엄마와 그리고 팥쥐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가버렸습니다. 새엄마와 팥쥐는 계속 콩쥐에게만 일을 시켰어요. 영차, 영차, 너 밥 좀 차려오구나. 오늘 간식도 팥죽이란다. 그리고 보물도 훔쳐오라고 했지요. 잘했다. 그래도. 근데 어느 날 어떤 임금님의 파티가 열렸습니다. 축하 파티였죠. 하지만 새어머니와 팥쥐가 팥죽을 먹고 있을 때, 간식으로 팥죽을 먹고 있을 때 콩쥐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날 아침, 꼬끼오 꼬꼬꼬꼬 팥쥐와 새어머니는 파티로 갔습니다. 예쁜 한복을 입고 갔죠. 그때 콩쥐는 생각했습니다. 나도 파티에 가고 싶은데. 그때 갑자기 어떤 여신이 나타났습니다. 우와, 가서 우와, 내가 도와주도록 하마. 내가 도와주도록 하마. 너에게 예쁜 구두와 옷을 주마. 그때 여신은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콩쥐는 예쁜 옷과 구두를 받았습니다. 와! 모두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근데 어머니랑 팥쥐가 일을 해야 된다고, 소한테 일을 해야 된다고, 밭을 다 갈고, 그리고 저기 깨진, 거기 도자기 깨진 장독대도 고쳐야 되는데, 네, 두꺼비가 왔습니다. 얘가 도와주도록 할게, 깨굴. 그래서 깨진 도자기를, 깨진 장독대를 막았습니다. 우와, 두꺼봐, 이제야 살겠어. 고마워. 근데 아직 한참이 남았어요. 밭을 갈아야 했죠. 밭을 갈아야 했습니다. 그때 소가 나타났습니다. 마, 내가 도와줄까? 내가 도와줄까? 저거 새어머니 아니에요? 쑥덕쑥덕. 어서 터. 아니, 타리. 내가 이 밭을 갈아줄게. 내가 밭을 갈아줄게. 자, 다 끝났어. 와! 최고야, 최고, 최고. 이제 가기만 하면 되겠지? 신난다. <laughs> 신난다. 그때 그리고 연못을 걸었습니다. 시냇물이 졸졸졸. 돌을 타고 가는데 갑자기 신발이 물에 빠졌습니다. 헉, 어떡하지? 일단 가야겠다. 칙칙칙. 그리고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임금님은 그걸 발견했습니다. 오, 누가 연못에 신발을 빠뜨렸네. 그리고 신발을 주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물어보았는데 새어머니가 갑자기 우리 딸 거라고 고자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발을 딸에게 팥쥐에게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신발은 너무 작아서 팥쥐 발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발이 너무 아파서 방방 뛰었습니다. 아! 하지만 곧 콩쥐가 찾아왔습니다. 내 신발! 하고 신발을 신어보았습니다. 하지만 딱 맞았습니다. 그래서 콩쥐의 신발인 걸 인정받고 그리고 결혼을 했지요. 나의 신랑. 똥또렁 또로로로. 거기서 지켜보던 새엄마와 팥쥐는 정말 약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팥쥐와 새어머니는 이제 착하게 살기로 마음먹었답니다. 끝! 자,
준아, 이건 어디에 썼던 기고?
자, 어땠나요? 이제 콩쥐 팥쥐의 이야기는 끝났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끝!